천만 관중 시대를 연 우리 프로야구가 이젠 해외도 겨냥합니다. 해외에선 특히 독특하고 에너지 넘치는 우리 응원 문화를 주목하고 있는데요. 이걸 직접 즐기는 여행 상품이 나왔습니다. 타이완에서 온 첫 손님들과 김현수 기자가 함께했습니다.
관중석에서 벌어지는 열띤 응원 경쟁. 경기 시작과 함께 치어리더들의 칼각 군무가 펼쳐집니다. 흥이 넘치는 응원전에 푹 빠진 이 사람들. 야구 여행 상품으로 우리나라를 찾은 타이완 관광객들입니다.
呃，就是充满着热情啊，然后观众席就大家也是很开心的，抱持一种期待的心情。
야구장의 또 다른 즐거움은 바로 다양한 먹을거리. 이처럼 독특한 한국의 야구장 응원 문화를 해외에서도 관심 깊게 보고 있습니다. 이 에스엔에스 영상은 조회수만 일억 회를 넘겼는데 이를 보고 우리의 응원 문화를 즐기기 위해 야구장을 찾는 외국인들까지 생길 정도입니다.
很兴奋，因为第一次实际的看到他们认就是认真为球员们应援的场景，让我印象深刻。
항공권과 야구 경기 관람 일 회가 함께 포함된 K야구 여행 상품은 모두 네 가지.
你们接下来去哪里啊？
嗯，我们要去石村湖看樱花，然后还有去金宫图书馆，还有旁边的 shopping mall。
다른 관광지 방문과 쇼핑도 자연스럽게 이뤄집니다.
스포츠와 관광의 융합이라는 화두가 저희가 올해의 목표고요.
해외 관광객 유치를 위한 구원투수로 나선 K야구. 한국 야구장을 찾는 해외 관광객들을 위한 맞춤형 안전 대책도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KBS 뉴스 김현수입니다.